튜버 30문답, 준비됐어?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. 하나, 둘, 셋, g 이름은? 성별은? 키는? 몸무게는? 생일은? 결의형은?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. 좋아하는 음식은? 좋아하는 색깔은? 좋아하는 노래는? 좋아하는 애기는, 좋아하는 게임은, 싫거나 무서운 것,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, 취미는, 듣기는, 성격은, MBTI는, 목표는, 이상형은, 애교 타임 갑니다. 원인 방송해? 해보고 싶은 건 어떤 버티보고 싶어? 팬덤 이름은 마지막으로 자기 PR 타임 하나 둘셋 go!